표준형 만드는 게 이거 공식 외워서 할 건 아닌 거고 완전제곱 형태로 한번 정리를 해봅시다. Y는 우선 앞에 두 개만 3으로 묶으면 x제곱 4x 되고, 얘가 완전제곱이 되기 위해서는 플러스 4가 필요하죠. 그래서 얘를 플러스 4를 해주면 공짜로 4 했으니까 마이너스 4를 해줘야지 같아지고, 여기까지는 완전제곱으로 묶고 얘는 3 곱해서 밖으로 이렇게 보냅시다. 그럼 얘는 3에 여기서까지는 완전제곱 x 마이너스 2의 제곱이 되고, 마이너스 10인데 플러스 1 했으니까 마이너스 11 이렇게 되죠. 얘가 얘랑 같아야 되니까 a의 x 마이너스 p, 그래서 a는 3, p는 2, q는 마이너스 11, 세 개 다 더하면 마이너스 6이 됩니다.